안녕하세요. 여기는 경기도 이천시 율면입니다. 오늘 날씨가 대단히 좋습니다. 벌써 감자꽃이 폈네요. 이렇게 하나하나 하면서 나도 유튜버를 한번 해보려고 60이 넘어서 이거 유튜버를 하려니까 이거 참 힘들군요. 하지만 but 나는 할 수 있다. 하나하나 시작하면서 과연 이게 될 수 있는 것인가 안 된 것인가를 테스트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자꽃 한번 보세요. 아따, 이게 감자꽃인데 아마도 원래 이 우리가 보통 먹는 감자꽃은 흰색인데, 이거는 돼지 감자 같아요. 색이 보라색이죠. 내 유튜버 이거 하려고 며칠 보고 배웠는데 아직까지 잘 안 되네요. 나는 앞으로 일상생활에서 아주 소중한 것들, 그리고 꽃에 관한 것들, 그리고 실버 세대의 할머니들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요즘 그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하는 스포츠 토토 분석에 관한 이야기 등등을 하나 둘 실험해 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 뭐 장비도 없고 일단 핸드폰으로 시작해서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아마도 한 걸음 한 걸음 가면 여러분들과 같이 좋은 영상을 앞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부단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으라차차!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. 아주 새소리가 좋네요. 참, 나는 강원도 출신인데 우리 어릴 때는 이거 진짜 감자, 오늘이 5월 22일인데 6월 21일이 하지인데 하지 때문에 이 감자가 나오면 감자하고 그 다음에 옥수수 이 두 가지만 먹고 13살 때까지 자랐어요.
요즘 사람들은 참 행복할 텐데 우리 어릴 때는 강원도에는 옥수수밥밖에 없었어요. 내가 13살 국민학교 졸업할 때까지 옥수수 밥만 먹고 자랐다고. 쌀밥 먹는 날이 1년에 딱 6번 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 제삿날이었어. 지금 영상이 잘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한 번 두 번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오늘부터 서서히 시작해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뭐 이제 조금 하다 보면 하나하나 발전하겠죠.